내가 그걸 잘 못했어. 이걸 좀 붙들어봐요.
잠깐만. 동영상?
응, 동영상 시에 넣을 거.
응.
아, 아, 방금 산기도 가서 수박을 하나 짜는데 이게 익기는 했나 모르겠어요.
알았어요.
예. 아, 나름대로 잘 익었네요.
잘 익었네, 다. 다 잘 익었네.
이거 이놈도 익었나 몰라요.
커팅식.
예. 아이고 세상에. 예, 꼬마도 잘 익었네요.
어, 잘 벌겋네.
응, 응, 볼게요.
벌게요.
응. 뭐 안 익었다고 그랬더니 익었네.
어제.
까만 씨도 까맣게 익었어요.
아, 냄새가 좋네.
이건 이제 시, 시원하게 냉장고에 넣어놨다가.
응.
그리고 이 어제는 큰 수박하고 작은 수박 하나 갖다가 어제도 엄청 잘 익었어요.
내가 가루는 다 집어넣네.
더 잘 익었어. 그거 따다가 지금 먹었고 오늘 또 두 개 따다가 예, 지금 가져왔어요. 이거 시에 쓰세요. 아, 아, 예, 집에 이렇게 하나님, 이것은 수-, 모종 아낀다고 씨를 심었어요. 작년에 먹었던 씨를 먹고 남은 씨를 가지고 올해 모종값이 하나당 삼천 원씩인가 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아마 한 뭐 오십 개, 육십 개씩 심는데 모종을 그렇게 하면은 삼십 개만 돼도 벌써 돈 십만 원 가까이 되잖아요. 예. 수박 저 모종값만은 이십만 원 들죠. 우리처럼 많이 씨앗을 심어서 이렇게 하, 하면 벌써 저쪽 밭에 오십 개가 수박이 열려 있고 계속 우리는 하루에 두 덩이씩 따먹거든요. 근데 하나님의 은혜예요. 이게 아, 자른 거마다 이렇게 까맣게 씨가 있고 빨갛고, 아, 이거 이제 받아서 또 심고 먹고 심고 십일월까지 추석 지나고 십일월까지 수박을 우리는 먹어요. 남쪽이다 보니까 서리 내릴까지 수박을 먹어요. 먹은 뒤에, 먹은 뒤에 또 수박을 심어요. 수박씨를. 예, 일단 시-, 심어 놓으면 하나님이 키우시죠. 예. 아, 삼 분 해야 돼요? 이 분.
아, 짧게 주세요.
짧게 해도 돼요? 이 분 십사 초네.
응, 괜찮아.
예, 끊어요. 아, 아, 너무 감사해요, 하나님께.